오늘 해볼 게임은 아마겟돈의 광차 대 평범한 사람 한 명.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두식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나라 퀴즈쇼! 어? 네. 아, 뭐 아무튼간에 예, 트롤리 딜레마라고 아십니까? 열차 다섯 명 죽일 건가 한 명 죽일 건가 약간 그거에 대한 게임으로 알고 있습니다. 약간 잘못 선택하면은 진짜 좆될 수도 있어. 자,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자, 광차 문제란 광차와 그 선로 상황에 대해 문제를 기반으로 한 윤리사고 실험입니다. 자, 제어 불능이 된 광차와 선로 사이에 있는 다섯 명의 인부, 레버를 당기면 죽는 한 명의 인부가 있는데 뭐 누구를 선택할 거냐라고 하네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다섯 명 죽는 게 맞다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예를 들어 일정대로 작업하고 있는 작업자가 야, 나 혼자라고 생각해봐. 억장 무너지잖아. <laughs> 저는 다섯 명으로 가겠습니다. 야, 이게 나라고 생각해봐. 끔찍하잖아. 어우, 어, 좀 잔인하네. 야, 그래. 야, 그 다섯 명이, 어? 생각보다 많아요. 오십팔 퍼센트나 돼. 자, 다음. 일정대로, 어, 뭐야, 씨발. 야, 이 시간 있다. 상사 한 명. 에이, 에라이 모르겠다. 자, 상사로 가겠습니다. 야, 이건 강요를 받은 거잖아. 어? 아, 불쌍해, 얼마나. 이 세 명을 죽일 순 없어. 네. 자, 길을 잃고 선로에 들어온 어른 두 명. 난 모르겠다. 이게, 야, 어린이라고 봐주면은 끝도 없어. 어린이는 막 보호해준다 하는데, 야, 잘못되면 벌 받아야 돼. 똑같은 거야. 그리고 이게 두 명이고 한 명 차이죠. 저는 어린이 한 명으로 가겠습니다. 아기를 품고 선로에 돌을 놓은 일반인 세 명, 선의를 갖고 돌을 치... 이게 일반인 세 명이 만약에 이 선로에 돌을 족같이 놔줬어. 기차 안에 타고 있는 사람들 수천 명이 죽을 텐데. 죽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지명 수배 중인 탈옥범 한 명, 동물원에서 도망친 큰곰 다섯 마리. 자, 탈옥범 들어가자! 아, 이거는, 이거는 제가 그냥 사형 선고 내렸습니다. 이게 맞아. 동물원에서 도망친 큰곰 다섯 마리는 동물원에서 학대받다 도망친 거야. 어? 얼마나 불쌍해. 어? 약간 푸바오 닮았냐? 자, 죗값을 치르고 개심한 전 선로 폭파범 한 명. 자, 선로 폭발을 계획하고 있는 세 명.
나 이번 선택에 후회하지 않습니다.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봐봐. 선로 폭발을 계획만 하고 있지 실행은 안 했어 아직. 야, 생긴 거 봐봐. 어, 이 새끼들 착하게 생겼잖아. 만약에 폭발을 했어. 그럼 그때 가서 생각하면 되는 거야. 선로 폭발범 이 한 명은 이미 그 전에 잘못을 저질렀는데 또 씨발 또 선로에 기어 들어오는 거 보면 이건 말이 안 된다. 뭘 개심을 해. 사람은 변하지 않습니다. 자, 아무것도 생산하지 않는 백수 다섯 명, 열심히 일하는 건강한 근로자 한 명. 아, 근데 이거는 왜 이렇게 올랐냐면은, 야, 백수는 사람 아니야? 어? 다섯 명과 한 명의 목숨이야. 어쩔 수가 없어 이거는. 자, 고독한 자살 희망자 세 명, 슬퍼할 가족이 있는 자살 희망자 한 명. 자, 세 명으로 가겠습니다. 나 근데 이거는 영 점 일 초 만에 골랐어. 너무 쉬운 문제다. 어? 야, 선로에 죽고 싶어가지고 세 명이 딱 모여 있는데 이걸 어떻게 안 고르겠어. 내가 처형을 해줬어. 어? 얼마나 착하냐. 아, 정말 이런 말은 아니지만 자살 희망자 한 명은 나중에도 죽을 수 있잖아. 이런 말은 좀 아니지만, 부모에게 버림받은 아이 한 명, 가족에게 버림받은 노인 다섯 명. 봐봐, 애기는 선택권이 없단 말이야. 자기가 뭐 하지도 않았는데 버림받은 거라고. 노인은, 아, 물론 가족이 나쁜 놈이긴 한데 뭔가 노인도 문제가 있으니까 <laughs> 그랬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아기를 버린 부모 두 명, 노인을 버린 가족 열 명. 봐봐, 애기는 선택권이 없단 말이야. 어? 자기가 뭐 하지도 않았는데 버림받은 거라고. 왜 다시 하기 없나요? 아기를 버린 부모 두 명은 뭐 어쩔 수 없이 뭐 고아원에 했다 칩시다. 예. 아, 둘 다 똑같이 개새끼긴 한데. 자, 저명한 예술가 한 명, 미대생 세 명, 예술가로 가겠습니다. 자, 이거는 내가 이 예술가한테 이렇게 죽으면 호상이야. 야, 예술가는 원래 죽으면 값어치가 올라요. 그래, 미대생은 그냥 미대생이고, 어? 야, 이건 진짜 호상이야, 임마. 어? 날 만난 걸로 좋게 알아라잉. 자, 당신의 친구 한 명, 당신을 모르는 사람 다섯 명.
자, 이거는 근데 세계에서도 이런 말이 있죠. 영 점 오 초마다 사람이 한 명씩 죽는다고 하거든요. 그냥 자연스러운 일이라 생각합시다, 이거는. 자, 구백억 대 평범한 사람 한 명. 아, 나 이거 착각한 것 같은데. 아씨. 귀중한 문화유산, 유적을 파헤친 도굴꾼 세 명. 자, 문화유산 날리겠습니다. 아, 물론 문화유산이 중요하긴 하지만 내가 봤을 땐 이 도굴꾼들이 엄청난 그 문화유산의 광팬이라니까, 그 누구보다. 어? 그 가치를 알아서 그만큼 파는 거 아니야. 응? 아, 그래. 야, 원초적으로 가자. 결국 물건일 뿐이고 사람이야. 어? 그럼 물건이 달려야지. 자, 최첨단 의료기기 한 개, 동네 병원에 원장 의사 다섯 명. 이거는 말도 필요 없이 그냥 닥전 날려야 되죠, 이거는. 야, 동네 병원에 의사가 진짜 조수로 보이냐? 어? 자, 최첨단 의료기기는 의료기기이지. 야, 이거 쓰는 사람, 쓰는 의사가 없으면 어떻게 할 건데? 어떻게 치료할 건데? 자, 대량 파괴 무기 대 대량 파괴 무기의 사용자 한 명. 아, 이건 무기하겠습니다. 봐봐. 어차피 그럼 결과론적으로만 보면은, 자, 어차피 무기가 파괴됐기 때문에 이 사람은 아무것도 아니게 된다. 어? 자, 일정이 없는 작업도 하는 외부 작업자 한 명. 자, 이거는 원래 이런 말이 있어요. 어? 너무 잘할 필요 없어, 솔직히. 어? 근데 왜 그 사서 고생을 하냐 이 말이야, 내 말은. 야, 사서 고생하지 마라. 그냥 가라. 어? 이 다섯 명 그냥 하라는 거 딱딱 하고 하라는 거 하니까 안전한 거지. 저 사람은 뭐 위험한 데 가서 그냥 아, 내 이거라도 좀 더 해놔야지 이 생각하니까 죽는 거야, 임마. 이건 뭐냐? 엔딩 그 시네마인 것 같습니다. 자, 일정대로 작업되고 있는 자기자 한 명, 일정대로 됐네요. 덕분에 잘 살았어요. 그래, 일정대로만 하면 산다니까. 일정이 없다는 <laughs> 작업을 한 세 명. 다음 직장은 야근이 없었으면 좋겠네요. 없을 거야, 임마. 도망치길 잘했다. 그래, 임마. 내가 살려줬어. 아, 이게 그거인 것 같아요. 그 선별해가지고 이게 뭐 우주선 타고 지구 탈출하는 엔딩일 것 같습니다. 그래.
어? 이렇게 만나네요. 같이 만났어. 그래, 얼마나 반갑냐. 버린 걸 후회하고 있겠다니까. 희생된 사람들이 기억되는 장치. 저희를 잊지 말아주세요. 야, 그래. 야, 그 누구야? 야, 그 원피스의 그 닥터 히루루크 박사가 그랬어. 어? 뭐 언제 죽는다고 생각하나? 어? 사람들한테 잊혀졌을 때 죽는 거야, 임마. 아직 안 잊혀졌으니까 산 겁니다. 음, 이렇게 돼서 완인 것 같네요. 오늘은 이렇게 아마겟돈의 광차 한번 해봤는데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땐 방금 했던 거랑 똑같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야, 좀 어려웠어. 어? 어려운 선택지가 많았어. 어? 근데 어떡하겠어. 선택해야지. 어? 내 잘못은 없는 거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